자, 그 다음에 이어서 방사선 물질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식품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우선 핵종들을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게 가장 우선 기본이고 제일 중요해요. 자, 그래서 식품에서 문제가 되는 핵종이다 라고 하면 세 개를 꼽을 수 있어요. 식품에서 문제가 되는 핵종은요, 스트론튬 90, 세슘 137, 그리고 요드 131. 얘네들이 식품에서 문제가 되는 핵종이에요. 그래서 식품에서 문제가 되는 핵종 그러면 요 세 가지입니다. 스트론튬 90, 세슘 137, 요드 131. 근데 가장 문제가 되는 것 그러면 요 두 가지예요. 가장 문제가 되는 것 그러면 스트론튬 90, 세슘 137이에요. 그 이유가 있어요. 이 두 가지는 반감기가 길거든요. 그에 비해서 요드 131은 반감기가 짧아요. 반감기가 8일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훨씬 덜 문제가 됩니다. 자, 그래서 문제가 그렇게 나와요. 다음 중 식품에서 가장 문제가 된 핵종을 찾아라. 그러면은 스트론튬 90, 세슘 137. 이 중에서 반감기가 긴 걸 찾아라. 스트론튬 90, 세슘 137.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반감기가 길고 더 문제가 되는 거 스트론튬 90과 세슘 137이다. 우선 이거 구분하는 거. 그 다음에 반대로 반감기가 짧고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 요드 131이 되는 거죠. 다 두 가지 다 시험 문제에 나왔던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알아야 될 게 어떤 문제를 일으키느냐 그거 알아두셔야 돼요. 자, 그럼 스트론튬 90은, 자, 여러분 스트론튬 90은요 우리 체내에 들어오면 뼈에 축적이 돼요. 뼈에 축적이 돼서 조혈기능 장애라든지 골수암 이런 등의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얘는 뼈에 축적이 되는 게 특징이에요. 뼈. 그러니까 여러분 반감기가 길다는 소리는 우리 체내에 들어와서 잘 배설이 안 돼요. 분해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축적되어서 보통 문제가 되는데 보통 스트론튬 90은 뼈에 축적되어서 문제를 일으킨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자, 그럼 세슘 137 이거는 어디에다 축적이 되느냐? 근육, 전신 근육에 축적이 돼요. 얘도 근육에 축적이 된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돼요. 전신 근육에 축적이 돼서 체세포, 특히 생식세포의 장애를 일으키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세슘 137은 체세포, 특히 생식세포의 장애를 일으켜요. 근데 더 중요한 건 근육에 축적이 된다는 게 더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요드 131은 반감기가 짧다라고 얘기했잖아요. 반감기는 짧지만 얘도 문제를 일으켜요. 어디다 문제를 일으키느냐? 갑상선이에요. 그래서 표적기관이 갑상선이에요.
그래서 표적기관이 갑상선이에요. 그래서 갑상선의 장애를 일으키죠. 그래서 왜 일본에서 원전 사고 있었잖아요. 그러면서 무슨 암이 갑자기 많이 늘었어요? 갑상선 암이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이 갑상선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거 요드 131이에요. 그 다음에 여러분 한 가지 더 특징을 말하면 아까 뭐라고 했냐면요. 반감기가 되게 짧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런 원전사고 일어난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런 목초에 피폭이 됐다. 요드 131이. 그럼 이 목초를 먹은 소에게로 요드 131이 들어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근데 이 요드 131은 반감기가 짧아서 금방 배설이 돼요. 배설될 수 있는 형태 중에 뭐가 있느냐면 우유요. 우유. 우유. 우유에 요드 132, 우유를 통해서 131이 배출이 돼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된 게 아닌데 소로 인해서 우유에 오염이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한 가지 더 축산물에 의한 2차 오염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축산물에 의한 2차 오염도 문제가 돼요, 이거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방사선 물질에 관련된 건 벌써 다 한 거예요. 자, 포인트가 되는 건 우선 두 가지, 크게 보면 이 두 가지를 이렇게 나눠서 기억하는 거예요. 반감기가 길어서 가장 문제가 되는 거 스트론튬 90, 세슘 137. 반감기가 짧다 이 말이 나오면 요드 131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고요. 요드 131의 표적기관은 어디예요? 갑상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다음에 여러분 반감기가 긴 것들은요, 체내 축적되어서 보통 문제를 일으켜요. 어디에 축적이 되는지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자, 스트론튬 90은 어디에 축적이 되냐면 뼈, 그 다음에 세슘 137은 근육에 축적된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다 시험 문제 나왔던 것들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방사능 물질에 관련된 거 이 정도 확인해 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내분비 교란 물질 보실까요? 그럼 내분비 교란 물질은 다른 말로 뭐라고도 해요? 환경 호르몬 이렇게 말하게 돼요. 그럼 환경 호르몬이란 말 되게 많이 들어봤죠. 근데 호르몬이긴 호르몬인데 환경에서 온 호르몬이에요. 그래서 사람, 동물의 내분비 호르몬과 유사한 작용을 하는 외인성 화학물질입니다. 밖에서 들어온 화학물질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생식장애, 그러니까 불임 같은 거, 그 다음에 암, 발육 이상, 면역계 이상 이런 다양한 문제를 일으키죠. 그래서 여러분 대표적인 물질 보세요. 다이옥신, PCB, DDT, 프탈산 유도체. 여러분 이 프탈산 유도체가, 프탈레이트가 뭐냐면 우리 아까 열 가소성 수지의 가소제로 사용됐던 것들 있죠. 그게 바로 프탈레이트예요. 자, 그 다음에 비스페놀 A. 그럼 뭐 비스페놀 A는 여러분 뭐 시험 문제는 여기까지는 잘 안 나오긴 하는데, 여러분 예전에 이런 뉴스 들어본 적 있어요? 애기들 우유병, 젖병에서요 환경 호르몬이 검출됐다라고 막 그러면서 난리 난 적이 있거든요. 그게 바로 비스페놀 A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먹는 데서도 용출이 돼요. 대표적인 게 어디냐면 여러분 요즘에 많이 사용하는 플라스틱